올림픽이 끝났으니 당장 한국으로 가겠다고. 너 정말 한국에 단단히 미쳤구나. 여기 한 영국 선수는 올림픽이 끝나자마자 한국행 비행기를 예약했다고 하는데요. 올림픽에서 경기를 치르느라 많이 지쳤을 텐데 쉬지도 않고 한국으로 오는 이유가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 과연 이 영국 선수는 파리 올림픽에서 무슨 일을 겪었던 것일까요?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출신으로 이번 파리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입니다. 드디어 길고도 짧았던 파리 올림픽이 끝났네요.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파리에서 지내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먹는 거, 자는 거, 쉬는 거, 뭐 하나 편한 게 없었거든요. 올림픽이 시작되기 전부터 영국에서는 이번 파리 올림픽이 좀 문제가 있을 거라는 얘기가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걱정들이 좀 과장된 거라고 생각했어요. 프랑스가 유럽의 대표적인 나라고 이런 큰 대회를 허술하게 준비할 리 없다고 믿었거든요. 올림픽 선수촌에 입촌하고 나서 걱정이 현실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일단 선수들이 지내야 할 숙소의 상태가 정말 처참했어요. 지난 도쿄 올림픽 때 골판지로 만든 침대를 보고 다들 놀랐었잖아요. 저도 그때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도쿄 올림픽은 그 골판지 침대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비난을 받았는데 그걸 똑똑히 지켜봤던 저로서는 파리 올림픽이 같은 실수를 반복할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죠. 하지만 막상 파리에 도착해보니 믿기지 않게도 이번에도 골판지 침대가 준비되어 있더군요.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프랑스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까지 준비가 미흡할 줄은 몰랐어요. 세계적인 대회에서 선수들이 지내야 할 공간이 이 정도 수준이라니 실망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올림픽을 위해 새로 지었다는 선수촌은 기대와는 달리 너무나도 좁았어요. 이 정도 규모의 대회를 위해 준비된 시설이라고는 도저히 믿기 어려웠죠. 더군다나 방에 에어컨이 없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름에 무더운 파리에서 에어컨 없는 방에서 지내야 한다니 도저히 믿기 힘들었어요. 숙소는 기본적으로 선수들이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편안하고 쾌적해야 하는데 파리 올림픽의 선수촌은 이런 기본적인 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고 선수들의 편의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어요.
이래서야 선수들이 어떻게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솔직히 다른 많은 선수들도 실망했을 겁니다. 제가 올림픽 선수촌에서 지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바로 방에 에어컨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에어컨이 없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파리의 여름은 생각보다 훨씬 더웠고 경기 후에 돌아와서 시원한 방에서 쉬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밤을 보내야 했던 날들이 많았습니다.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는 이번 올림픽의 슬로건이 친환경 올림픽이기 때문에 에어컨을 제외했다고 설명하더군요. 환경을 생각하는 것은 분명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선수들의 기본적인 편의를 무시하는 결정을 내린 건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그나마 해가 지고 난 뒤에는 기온이 조금 떨어져서 좀 나았지만 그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숙소 창문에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창문을 열어두면 벌레들이 끊임없이 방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더위를 피하려면 창문을 열어야 했는데 그러면 벌레가 들어오고 그 벌레에 물려서 잠을 잘 수가 없는 상황이 반복됐어요. 이런 날들이 계속되자 몸과 마음이 점점 지쳐갔습니다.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상황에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매일 밤 벌레와 씨름해야 한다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 결국 어느 순간부터는 정말 화가 나더군요. 올림픽이라는 큰 대회를 치르면서 선수들에게 이런 환경을 제공했다는 것이 너무나도 실망스러웠습니다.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의 준비가 이 정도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 프랑스는 왜 이렇게 형편없이 올림픽을 준비했을까요? 전 세계에서 온 선수들을 불러다 놓고 제대로 된 시설도 마련하지 않은 채 대회를 진행하려 했다는 점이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센강에서 트라이애슬론 경기를 치르겠다는 결정은 정말 납득이 가지 않아요. 프랑스는 센강에서 수영대회를 치르기 위해 약 2조 원을 들여 대대적인 정화 작업을 시작했지만 그 결과는 기대에 크게 미치지 못했어요. 실제로 올림픽 개막전 폭우가 내리자 센강의 강물이 급격히 탁해졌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강바닥에 가라앉아 있던 온갖 오물들이 폭우로 뒤집히면서 정화 작업으로 한때 맑아졌던 센강이 순식간에 다시 갈색 물로 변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센강에서 치러질 예정이었던 트라이애슬론 경기는 결국 연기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 종목의 선수들은 다른 장소에서 대회를 치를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기대한 것 같아요. 아무리 파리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센강이 수영할 수 있을 만큼 깨끗하다고 강조하더라도 실제로 센강의 수질이 안전하다고 믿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전 세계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센강에서 수영 대회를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되고 말았어요. 센강에서 수영을 하고 올라온 선수들은 구토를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후 몸 상태가 악화되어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선수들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조건에서도 고집스럽게 대회를 강행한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에 대한 원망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환경을 보호하겠다는 명분이 결국 선수들의 안전을 소홀히 하게 만든 건 아닌지, 이런 결정을 내린 이들의 판단이 정말 옳았는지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올림픽은 선수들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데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는 그 기본적인 책임조차 제대로 다하지 못한 것 같았죠. 게다가 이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선수촌 식당의 음식의 맛은 정말로 형편없었습니다. 올림픽 선수촌 식당에서조차도 친환경을 고수하는 모습을 보며 혀를 내둘렀어요. 고기를 찾아볼 수 없었고 대부분이 채소들 뿐이었습니다. 물론 환경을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수들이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지 못하면 경기에서 최선을 다할 수 없다는 점을 간과한 것 같아요. 부실한 식단을 먹으려니 몇 접시를 가져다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아 계속 식당을 왔다 갔다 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낮은 음식의 질과 영양도 균형 잡히지 않은 식단 때문에 많은 선수들이 불만을 가졌고 결국엔 영국의 한 선수가 더 이상 이딴 식으로는 못 먹겠다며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 선수는 참다 못해 포크를 집어던지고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만큼 식단에 대한 불만이 컸던 겁니다. 그 선수의 과격한 행동에 처음에는 다른 선수들도 놀랐지만 왜 그렇게 난동을 부렸는지 이유를 듣고 나서는 대부분 이해하는 분위기였어요. 사실 올림픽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고된 훈련과 경기 일정을 소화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단백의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하는데 매번 채소나 두부 같은 가벼운 음식만으로는 힘이 나지 않는 게 당연하죠. 경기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영양 섭취인데 파리 올림픽 선수촌의 식당에서는 그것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불만이 결국 폭발한 것이고 다른 선수들도 그 심정을 이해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선수들의 피로와 스트레스가 쌓인 상황에서 제대로 된 음식을 먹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이 사건은 그저 한 선수의 일탈로 치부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많은 선수들이 겪고 있던 불편함과 불만의 극단적인 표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풀떼기만 가득한 식사를 하고 나면 금방 허기가 져서 밤에는 배고파서 잠도 안 오더라고요. 매일 풀떼기 식단을 먹으며 배고픔에 시달리다 보니 정말이지 허기에 눈이 돌아갈 지경이었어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영국에서 제가 먹다가 남긴 고기들이 생각날 정도였으니까요. 그때 생각이 나면서 영국에서 고기를 남겨서 내가 이렇게 벌을 받는 건가 하고 제 자신을 원망하기까지 했답니다. 결국 이 배고픔과의 싸움이 저에겐 또 다른 도전이 되었던 것 같았죠. 참 웃기면서도 슬픈 상황 아닌가요? 파리에서 힘든 도전을 이어가던 중 어느 날 믿기지 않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우리와는 달리 한국 선수들은 매일 고기가 가득한 도시락을 먹고 있다는 거였어요. 처음 그 소식을 듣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다들 의아해했죠. 파리 올림픽에서 모든 식단이 친환경으로 통일된 줄 알았는데 한국 선수들만 예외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무리 한국이 올림픽 준비를 철저히 해왔다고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따로 고기 도시락을 챙기는 게 가능할까 싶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문이라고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소문이 사실이라는 걸 알게 됐고 솔직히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우연히 한국 선수촌 근처를 지나가는데 고소한 냄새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제 배는 저도 모르게 자동으로 꼬르륵 소리를 냈어요. 배꼽시계 소리에 저는 눈으로 확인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마치 홀린 듯이 한국 선수촌으로 발걸음을 옮겼고 잠시 후 눈앞에 펼쳐진 놀라운 광경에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는 풍경이었죠. 그곳엔 고기가 가득한 도시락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신선한 음식들이 넘쳐났어요. 한국 선수들은 이런 음식을 매일 먹을 수 있었다니 그동안 우리가 얼마나 열악한 식사를 하고 있었는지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줄을 서서 도시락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니 정말 부러웠어요. 고기가 가득한 도시락을 손에 들고 행복한 표정으로 돌아가는 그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그 도시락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하게 들었습니다. 한참 동안 그 모습을 지켜보며 나도 저런 도시락을 먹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어요. 제가 너무 없어 보이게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꽤 오래 서 있었나 봐요.
양손에 한국 도시락을 들고 있던 한 한국 선수가 제게 다가오더니 한국 도시락을 원하냐고 묻더라고요. 그 물음에 깜짝 놀라 당황했는데 그 선수는 아까부터 제가 이곳을 보는 게 느껴졌다면서 한국 도시락의 양이 많아서 나눠 먹어도 좋을 것 같아 두 개를 가져왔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한국에서 셰프님들이 직접 파리에 와서 만들어주시는 거라 맛도 좋다며 제게 적극 추천하면서 도시락을 건넸습니다. 마침 너무 먹고 싶었던 차라 정말 기뻐서 넙죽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 순간 이 선수가 정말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배고픔에 시달리던 저에게 이 도시락은 그야말로 구원이었죠. 게다가 한국 도시락을 받아서 먹어보니 정말 맛있더군요. 한 입 먹는 순간 입안 가득 퍼지는 풍부한 맛에 놀랐어요. 고기는 부드럽고 촉촉해서 씹을 때마다 육즙이 터져 나왔고 함께 곁들여진 반찬들도 하나같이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양념이 잘 배어 있어서 계속해서 손이 가더라고요. 채소들도 신선하고 아삭아삭해서 고기와 잘 어우러졌어요. 밥도 갓 지은 듯한 식감으로 따뜻하고 고슬고슬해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전체적으로 맛의 균형이 잘 맞아서 먹는 내내 행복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 도시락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을 넘어 진짜로 몸과 마음을 만족시키는 한 끼였어요. 오랜만에 제대로 된 음식을 먹은 것 같아 정말 기쁘고 그 한국 선수에게 다시 한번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훈련을 하면서 옆 동료 선수에게 한국 도시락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직접 먹어봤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옆 동료 선수도 정말 부럽다면서 자기도 꼭 먹어보고 싶다는 말을 하더군요. 어제도 배고파서 배를 쥐어잡고 잤다면서 말이죠. 그 말을 듣고 나니 어제 한국 도시락을 나눠 먹었어야 했나 싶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기쁜 나머지 혼자 다 먹어버렸지만 동료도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았다면 같이 먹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훈련을 마치고 동료 선수와 함께 선수촌 식당으로 가는 길에 어제 만났던 그 한국 선수를 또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반가워서 인사를 건넸더니 그 한국 선수가 제게 어제 도시락 맛은 괜찮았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너무 황홀했다고 그 음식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말했어요. 그러면서 한국에서는 매일 그런 음식을 먹는 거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그 한국 선수는 웃으면서 한국 도시락도 맛있지만 한국에는 더 맛있는 음식들이 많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한식을 원하는 다른 나라 선수들을 위해 한국의 셰프님들이 도시락을 더 넉넉히 준비하고 있으니 한국 도시락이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해달라고 했어요.
한국 선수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제 옆에 있던 동료 선수가 갑자기 그러면 도시락 2개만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말했어요. 순간 조금 민망하고 미안했지만 동료가 한국 도시락을 너무나도 먹고 싶어 했던 열망이 부끄러움을 이긴 것 같았어요. 그 상황에서 저도 살짝 쑥스러웠지만 다시 한번 한국 도시락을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정말 기뻤습니다. 한국 선수의 배려 덕분에 저와 제 동료가 또다시 그 맛있는 한국 도시락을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동료 선수도 감탄사를 연발하면서 정신없이 한국 도시락을 싹 비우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은 파리 올림픽위원회가 선수촌에서 선수들에게 채식만을 제공한다는 것을 알게 되자마자 프랑스로 즉시 15명의 최고의 셰프들을 파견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한국 정부의 지원 덕분에 한국 선수들은 맛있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게 되었죠. 한국의 철저한 준비성에 저와 동료 선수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하던데 맛있고 영양가 높은 밥을 먹어서 그런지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한 것 같아요. 실제로 한국 선수들이 메달을 슈퍼컴퓨터가 예측한 것보다 2배 이상 획득했잖아요. 그날 저와 동료 선수는 한국 도시락을 먹으며 올림픽이 끝나면 한국으로 여행을 가보는 것은 어떻냐고 계획을 짰습니다. 사실 파리 선수촌에서도 선수들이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심지어 한국 선수촌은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찾아갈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처음엔 한국 도시락 때문이기도 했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한국 선수들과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이 양궁 종목을 휩쓸었을 때는 각국의 선수들이 한국 선수들을 축하해주러 많이 찾아갔죠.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놀라운 경기력에 모두가 감탄했고 그들의 성과를 진심으로 축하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한국 선수촌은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 되었고 선수촌 여기저기에서는 한국 노래가 흘러나왔어요. 그러자 다양한 나라의 선수들은 한국의 아이돌 노래를 따라 부르며 춤까지 추더라고요. 게다가 그 모습을 또 소셜미디어에 올리니 조회수랑 좋아요 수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한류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어요. 올림픽 선수촌에서 K푸드로 시작된 한국 열풍이 K-팝으로까지 이어진 거예요.
그리고 올림픽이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는 K-뷰티가 선수촌 내에서 유행을 했습니다. 선수촌에서 K-뷰티의 유행은 제가 한몫한 것 같긴 하네요. 사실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인데 파리의 물이 잘 맞지 않았는지 올림픽 기간 내내 뾰루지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아침마다 속상해하니 그때 동료 선수가 자신이 한국 선수에게 선물 받은 한국 화장품이 있다면서 진정 효과에 좋다고 한번 써보라고 권하더군요. 반신반의하면서 발라봤는데 거짓말처럼 얼굴에 수분이 충전된 느낌이 들더니 올라왔던 뾰루지들이 하나둘씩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매끈한 피부로 돌아와서 제가 다시 태어난 기분이 들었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 경험으로 한국 화장품의 효과에 정말 감탄하게 되었고 천만다행으로 경기를 앞두고 피부 걱정을 덜 수 있었어요. 파리 올림픽이 끝날 때쯤에는 처음 파리에 왔을 때보다 피부가 더 좋아졌고 그때부터 한국 화장품을 찬양하면서 주변 선수들에게 추천하면서 다녔습니다. 그리고 올림픽이 끝나면 바로 한국으로 갈 거라며 원하면 대신 한국 화장품을 사다 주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다른 선수들도 너도 나도 하나씩 부탁하더라고요. 그렇게 한국 문화가 선수촌 내에서 정말 큰 인기를 끌었어요. 한국을 매개로 다양한 나라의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함께 어우러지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문화가 선수촌에서 다리 역할을 해주면서 전 세계의 선수들이 하나로 뭉쳐 올림픽 정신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국 선수들은 이런 관심을 즐기면서도 다른 나라 선수들과의 교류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매일 다양한 국적의 선수들과 어울리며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았어요. 그 결과 올림픽 선수촌은 전 세계 선수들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특별한 장소가 되었어요. 처음에는 파리 올림픽 선수촌이 불편한 공간처럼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선수들끼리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올림픽 정신을 실현하는 아름다운 순간들이 많아졌어요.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죠. 한국이 없었다면 파리 올림픽은 정말 암울했을 것 같아요. 한국의 문화, 음식, 그리고 선수들의 따뜻한 마음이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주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없었다면 이번 올림픽은 훨씬 더 힘들고 고된 경험이 되었을 거예요. 한국 덕분에 이번 파리 올림픽이 더욱 특별해진 느낌입니다.
이제 올림픽도 끝났으니 당분간은 휴식을 취하면서 뒤늦게 빠져버린 한국의 매력 속에서 마음껏 허우적거려 보려고 해요. 파리에서 잠시나마 맛본 한국의 매력도 정말 황홀했는데 실제 한국에 가서 직접 느끼는 한국의 매력은 또 얼마나 대단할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곧 한국으로의 여행도 계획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만끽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음식, 그리고 사람들까지 모든 것이 정말 기대돼요. 이제는 한국의 매력을 온전히 체험하며 즐길 생각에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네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파리 올림픽에 참가한 영국 선수가 처음에는 열악한 선수촌 환경 때문에 힘들어했지만 한국의 도시락, 음악, 그리고 화장품을 알게 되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고 올림픽 경기에 최선을 다했다고 하니 정말 다행입니다. 한국의 문화와 따뜻한 마음이 이 선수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 덕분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경기에 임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가 참 인상적이네요. 이번 올림픽에서 한국의 매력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더욱더 감명 깊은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